안녕하십니까, 소리곰입니다. 우리가 음향 레벨을 체크할 때 참고하는 레벨 미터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피크 레벨 미터와 알엠에스 레벨 미터, 그리고 전통적인 방식인 브이유 레벨 미터 등이 있습니다. 종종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레벨을 마이너스 십팔 디비에 맞추라는 건데요. 과연 이 다양한 레벨 미터에서 어떤 레벨 미터에 마이너스 십팔을 맞추라는 건지 그 부분을 가이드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듭니다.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바로 전에 이 컨텐츠를 올렸었어요. 그런데 참고사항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다시 찍습니다. 간단한 정의부터 내려볼게요. 브이유 미터는 영 점 삼 초, 음향용어로 삼백 밀리세컨드 동안의 평균값을 보여주는 레벨 미터입니다. 그리고 피크 미터는 음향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전압을 그대로 보여주는 미터고요. 알엠에스 값은 이름에도 나와 있듯이 음향 값에 대한 제곱을 하고 평균을 내서 다시 루트를 씌워서 제곱을 없앤 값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문서들이 root mean square에 있는 mean, 평균 값에 대해서 얼만큼의 평균 값인지를 얘기를 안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브이유 미터가 삼백 밀리세컨드의 평균 값이기 때문에 알엠에스도 삼백 밀리세컨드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이 맞다 틀렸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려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알엠에스 레벨 미터는 Flux Analyzer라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는 레벨 미터입니다. 이 Flux Analyzer 알엠에스 레벨 미터의 평균을 산출해내는 시간을 보면 재밌게도 백육십 밀리세컨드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스튜디오에서 표준화돼서 쓰이는 이 Flux Analyzer의 기본값이 백육십 밀리세컨드라고 되어 있는 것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일입니다. 임의로 이 알엠에스의 integration time, 평균 측정 시간을 삼백 밀리세컨드로 조정하겠습니다. 임의로 제가 조정을 하는 거예요. 미리 결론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여러 가지 레벨 미터를 사용해서 측정해 본 결과 음원에 따라서는 같은 브이유 미터라도 제조회사라든지 플러그인에 따라서는 다른 값을 보여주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알엠에스 같은 경우도 평균값이 달라진다면 당연히 음원에 따라서 소리가 좀 달라지겠죠? 그것을 감안하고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 결론은 여러분들이 내시기 바랍니다. 우선 레벨 미터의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많이 쓰는 방식인 일 킬로헤르츠의 사인파를 마이너스 십팔 디비로 쏴서 그 값을 영 브이유에 맞추겠습니다. 들으시는 사인파는 시끄러우니까 볼륨을 살짝 줄여놨어요. 지금 마이너스 십팔 디비를 쐈는데 영을 좀 초과했죠. 요것은 analyzer를 받는 이 오임페 레벨 gain 값이 조금 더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이 gain 값을 영에다 좀 맞출게요.
자, 이렇게 영에 맞췄습니다. 자, 이제 사인파 멈출게요. 채널에서 브이유 미터의 바늘이 영 브이유 정도까지 움직이는 레벨일 때 소리는 힘이 있고 믹서에서의 오디오 운용이 수월해진다고 일반적으로 말합니다. 너무 작은 레벨을 운용하게 되면 그 소리를 키우다가 잡음이 같이 올라올 수도 있고요. 너무 큰 소리를 내게 되면 피크가 생길 소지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킥 소리를 내보고 gain 값을 올려보겠습니다. 킥 소리가 피크 레벨 미터 마이너스 십팔 디비 full scale로 뜨고 있습니다. 사인파 한번 다시 볼까요? 마이너스 십팔 디비 에프에스로 쐈을 때 알엠에스가 영 디비 그리고 브이유미터도 영에 뜨는데요. 킥 같은 경우는 피크 레벨 미터 마이너스 십팔 디비에 쏴도 지금 알엠에스가 마이너스 십삼 점 사까지밖에 안 올라갑니다. 브이유미터도 거의 바닥에서 놀고 있죠. 분명히 믹서에서는 마이너스 십팔 디비 피크로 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킥 소리가 알엠에스 영까지 올라가도록 gain 값을 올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알엠에스는 영에 도달했고요. 브이유미터 같은 경우는 영까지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삼 조금 못 미치고 있고요. 그리고 피크 미터는 마이너스 사 점 사 디비까지 올라갑니다. 이 상황에서 만약에 드러머가 좀 더 세게 쳤다. 그럼 바로 피크가 뜨겠죠. 우리가 알아야 될 용어 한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Crest factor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Crest factor라는 것은 음원의 피크와 알엠에스의 차이 값을 얘기합니다. 고정적인 볼륨의 사인파 같은 경우는 피크와 알엠에스의 차이가 안 나지만 킥 파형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피크가 심하게 나오고 이후로 소리가 급격히 감쇄합니다. 당연히 피크 값과 평균 값의 차이는 커지겠죠. 킥이나 스네어, 피아노, 기타 같이 어택이 있는 악기들은 피크 미터가 이렇게 올라간다 할지라도 알엠에스는 충분히 올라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gain 값을 얼만큼 올릴 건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단지 이 gain 값이 너무 낮을 때는 이큐나 comp, fader 등에서 그 소리를 증폭시켰을 때 바닥에 있던 노이즈, floor noise가 같이 올라올 소지가 있고요. gain 값이 너무 높을 경우에는 피크가 발생을 해서 소리를 왜곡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gain 값이 너무 높으면 믹싱할 때 결과물의 레벨이 너무 높아질 수도 있죠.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십팔 디비 안팎으로 맞추라는 것은 다수의 음원에서는 피크 미터를 의미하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혹여 정확하게 마이너스 십팔 디비에 맞추라는 걸로 이해하신 분들은 드럼이나 악기를 연주했을 때 사람의 터치가 항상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도 아니고 음악에 따라서는 약하게도 연주하고 강하게도 연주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팔 디비에 정확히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피크의 발생을 배제한 무난한 게인 값을 맞춰서 운용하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프로들이 게인 값을 어느 정도에 놓고 쓰는지는 참고할 수 있겠죠? 이 영상을 따라서 X32에서 kick gain을 사십으로 두지 마세요. 역시나 마이크 세팅이라든지 연주자의 볼륨에 따라 다 달라집니다. 영상을 끝내기 전에 오늘 주제와 직접적인 관련은 없지만 플럭스 아날라이저의 알엠에스 평균 측정 시간이 백육십 밀리세컨드로 되어 있던 거를 삼백 밀리세컨드, 즉 브이미터의 평균 값으로 변경을 했었잖아요. 그걸 다시 백육십 밀리세컨드를 뒀을 때 이 레벨 미터는 어떻게 달라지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킥 음원의 피크 미터는 거의 마이너스 십팔 디비에 맞춰놨고요. 이 상황에서 알엠에스 레벨 미터는 마이너스 십삼 점 사 디비가 뜨고 있습니다. 이제 삼백 밀리세컨드였던 알엠에스 평균 측정 시간을 백육십 밀리세컨드로 바꿔볼게요. 백육십. 피크 미터는 여전히 십팔 디비 근처에서 있고요. 알엠에스 값이 마이너스 십삼 점 사 디비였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십 점 칠 디비로 올라갔습니다. 측정하는 평균 시간을 줄여버리면 crest factor도 줄어들고요. 이렇게 알엠에스 값도 올라가게 됩니다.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레벨 미터마다 이렇게 조금이라도 설정이 달라지면 다른 값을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떤 게 맞다 틀리다라기보다도 내가 쓰는 레벨 미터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움직이는지 그 정도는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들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곰이었습니다.